바로 문자 상담 시작해 보겠습니다. 5782님의 한국수출포장 29,600원, 예, 비중 70% 도움 꼭 부탁드립니다. 회사는 사실 되게 좋은 회사인데 문제는 종목이 시청자님께서 조금 손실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종목이 문제가 있는 종목은 아니고요. 단 시장에서 이 종목을 뭔가 그러니까 저희가 볼 때 자산주 형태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에 회사도 괜찮고 한데 종목의 어떤 이슈나 그런 부분보다는 뭔가 좀 중형주 느낌이 나는, 그리고 시가총액은 1,000억밖에 안 되지만 종목이 시총이나 영업이익이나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흐름이 나온 이후에 이슈가 특별하게 없으면 종목이 흐름이 조금 더딘 흐름은 있고요. 시청자님 지금 매수가가 아주 높은 건 아니지만 문제가 지금 비중이 너무 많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크게 흐름이 나쁘다고 보여지진 않고요. 직전 저점 하단이 보시면 지금 25,000원대 이후에 중간까지 올라온 거기 때문에 흐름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만약에 28,500원이 넘어가면 지금 시청자님 매수가보다 살짝 위인데 3만 원 돌파에 따라서 향후 주가가 많이 갈릴 겁니다. 어떤 얘기를 드리는 거냐면 기존에 장대 양봉을 거래량을 실었던 부분이 7월 달인데 그 자리를 3등분 해보시면 시청자님 매수가 위치와 저항대가 정확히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선 일단 28,500원이 넘어가게 되면 1차는 3만 원을 보시고 단 비중이 70%는 너무 많습니다. 약간의 도박에 가까우시기 때문에 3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저는 절반 정도 차익하시고 일단 최종 목표가를 31,000원대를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하단으로 26,000원이 이탈하지 않는다면 크게 무리는 없어 보이는 종목이고 실적도 계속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포장 쪽에 뭔가 이슈가 나올 수도 있긴 한데 그 부분은 한번 상담 시청하신 분께서 뭔가 포탈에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요. 일단 28,500원을 넘게 되면 그 위에 목표가를 제시해 드렸으니까 이대로 대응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